안녕하세요. 임승우 목사님의 묵상 신명기 삼십이 장 제목 두 번째 모세의 노래. 어리석고 지혜 없는 백성아, 여호와께 이같이 보답하느냐. 그는 네 아버지시요 너를 지으신 이가 아니시냐. 그가 너를 만드시고 너를 세우셨도다. 옛날을 기억하라. 역대의 연대를 생각하라. 네 아버지에게 물으라. 그가 네게 설명할 것이요. 네 어른들에게 물으라. 그들이 네게 말하리로다. 신명기 삼십이 장 육 절 칠 절 말씀. 첫 번째 모세의 노래는 홍해를 건넌 후에 울려 퍼졌습니다. 이제 두 번째 모세의 노래가 그가 죽기 직전에 불립니다. 첫 번째는 바다의 길을 열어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애굽의 군대를 무찌른 여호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찬양하는 내용이 주를 이룹니다. 두 번째는 여호와 하나님이 수많은 우여곡절을 겪으며 가나안으로 인도하신 당신의 백성이 그들의 하나님을 잊고 패역할 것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내 아버지. 모세의 노래에서는 하나님의 은혜로운 모습과 이스라엘의 삐뚤어진 모습이 극단적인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이스라엘에게 소망이 있는 이유는 바로 이 모세의 노래가 여호와 하나님을 내 아버지, 즉 이스라엘의 아버지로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노래는 여호와를 너를 지으신 이가 아니시냐, 그가 너를 만드시고 너를 세우셨도다 라고 말하며 하나님과 그들의 관계를 창조라는 근원의 시간까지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는 쉽게 끝날 관계가 아니라는 의미입니다. 칠 절은 이스라엘에게 옛날을 기억하라, 역대의 연대를 생각하라, 내 아버지에게 물으라 라고 노래합니다. 옛날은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종살이 할 때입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옛날은 노예 이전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때입니다. 그리고 더 이전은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창조의 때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연약하고 죄 많은 존재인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보다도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사랑받는 존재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역대의 연대는 지나온 세월입니다. 그 중에서 생각할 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우리에게 함께 하시며 역사해 온 시간입니다. 이 시간을 우리는 제대로 살펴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신명기 삼십이 장에 열거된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며 베푸신 역사를 올바로 궁구해야 합니다. 네 아버지에게 물으라. 칠 절의 내 아버지는 기본적으로 육신의 아버지를 의미합니다. 그러나 육 절과 연관되어 중의적으로 하나님 아버지로 의미를 확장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자녀가 자기 아버지에게 옛날의 일과 역대의 연대를 물어볼 때 아버지는 하나님 아버지에게 무엇이라 설명할지를 여쭈어 보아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인간 아버지와 자녀, 즉 그분의 모든 자녀에게 필요한 점을 설명해 주실 것입니다. 이렇게 할 때 패역한 자녀에게 소망이 생깁니다. 그리고 언젠가 이 자녀들은 하나님 아버지가 그들을 속죄하기 위해 보낸 하나님의 아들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바로 그때 모세의 노래는 어린 양의 노래와 만나게 될 것이고 영원한 구원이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성취될 것입니다. 기도, 모세의 노래를 불러야 했던 저희로 이제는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르게 하소서. 아멘.